없으니까 힘드네. 어우, 야, 잠깐만. 야, 저거 뭐야? 개징그러.
뭐, 어디. 우와, 씨.
뭐야?
<laughs> 왜 그리마가.
<laughs> 어이씨, 그리마. 이거 먹으면 어떻게 돼? 공격력 200% 증가하는데. 못 산다, 이거.
안 돼. <laughs> 이게.
야, 이거 안, 야. 각도. 오케이. 원딜 탈출했다.
오케이. <laughs> 여기까지.
여기까지. 와, 진짜 아프다, 저거.
아, 여기 진짜 아프다.
단수를 낮춰도 아픈? 나왔어요, 쫄. 중앙 쪽으로 올 수 있게, 그 하나로 뭉칠 수 있게 유도. 한 분 이쪽으로, 제 쪽으로 한 분. 누구지? 조드님인 것 같은데? 오케이, 이렇게라도 뭉치면 돼. 그 다음에 바닥 살살 깔면서, 아이고, 바닥 맞았나 보다. R 위치? 잠깐만.
아우, 문제 너무 아프.
야, 뭔 딜이냐? 아, 잠깐만.
이야, 이거 진짜 핵이다.
야, 얘
자, 이게 폭군이었다고 생각해 보세요.
폭군이에요.
아, 폭군이에요?
아, 왜 폭군이야?
왜 폭군이지?
어, 그러네?
아니, 어쩐지 너무 아프더라. 탱커님 그 등진 쪽, 그 앞으로 쭉 도약해봐요. 앞으로. 그냥 우리 있는 쪽으로. 우리 있는 쪽으로 와야 돼. 오케이. 좀만 더 집중. 월퍼킬! <laughs> 나이스!
<laughs>
<laughs>
Good night, girl.
거미줄 마법사가 못 쓰는? 오, 야. 오! 이, 엄펠! 엄펠! 임펠!
야, 제대로 챙겨.
<laughs> 야, 잘 만들었다.
3
격돌 뭐야? 점프 한번 해볼까요? 아닌데? 그냥 기절이야? 얘 뭐야? 경고의 개성? 어라? 이거 안 끊으면 큰일 날 것 같은데?
쫄 부르는 거 아니야?
아니, 뭐 별일이야 있겠습니까?
쫄 부르는 거 맞네.
우와! <laughs> 오!
별일 있는데요? <laughs>
<laughs> 내 살다 살다 쫄을 한 마리 소환하는 처음 봤네.
여기 팔이 있네. 징그럽게 생겼어.
이거 타고 가는 거야? 얘 왜 우리한테 우호적이야?
왠지 루트가 왼쪽으로는 안 갈 것 같아요.
일단 제가 상토로 보고 올까요? 오, 혈투사 은신감지야. 젠장을 먹을.
<laughs> 저 혈투사 저희가 소환한 거 아닌가요? <laughs> 아, 아니에요?
<laughs> 오른쪽 가보자, 오른쪽.
오른쪽에도 혈투사가 한 마리 있긴 한데.
왼쪽 길이 맞는 길 어라? 나 일단 버틸 수 없네? <laughs> 내 악탱은 저게 맞아.
양조도 비슷하죠.
맞아요. 양조도 한 번에 샌딜 들어오면은 시간차가 첸 뱃살부터 뚫어버려가지고.
<laughs>
받은 피해랑 뭐가 들어간 거야? 아, 그렇네. 적출의 일격을. 메디! 쿨기 쓰지마! 그냥 죽어! <laughs> 아, 조수가 적출 쓸 때마다 강해진다. 조든이 경로 해제 해야 될 것 같은데요, 이거? 예, 조수가 경로를 갚네. 아, 이건 뭐냐. <laughs> 오케이, 그래도 해볼까? 아유, 뭐 민폐예요. 난 지금 재밌는데?
<laughs> 오, 아, 저 폭풍 같아 보이는 건 뭐지? 설마 착취물이냐 저거? 아, 여기네. 오른쪽 길이 맞는데 그러면? 무능한 벌레놈들 내가 직접 처리해주마. 패턴은 그렇게 안 많아요. 일단 가시죠. 한번 받아보자. 기본적으로 꿰뚫기 쓰고. 와, 잘 만들었다. 잠복돌진.
반복돌진.
이거는 근데 내가 볼 때 상투 쓰면 없어질 것 같아. 그렇지? <laughs> 또 나이트 엘프야? 이거 잠깐만, 이거 어그 끌어주시고 도발해주시고. 나이스. 무리의 눈에.
이거 이 동그라미 안에서 피해야 돼요.
아, 동그라미 안에서?
예, 전방 부채꼴로도 막 날라오거든요.
아하.
아, 근염 다음에 원염이야? 야, 근데 스케일 봐라. 잠복돌진. 나일이면 한번 씹어주시고. 경로상 가만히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가는 경로에 다 깔린다. 와, 야, 얘 재밌다. <laughs>
처럼 보인 것 같어요.
1렘보다 훨씬 낫네. 원투야.
얘가 바로 그 유명한 수상한 네루비안이구나.
아, 그 인간형이 됐다는. 이야, 아, 약간 그거네요. 중보 느낌이네. 오, 그래도 1렘 잡으면은 잡은 위치로 이렇게 딱딱 해주네.
아, 이게구나.
지금 우리 가지고 있는 불만이 1렘밖에 없었죠? 나머지는 괜찮은 것 같은데? 운반꾼이 아닌데 3대 한 6천은 치겠는데? 이거 뭐냐? 이거 나중에 가면은 얘까지 몬 다음에 여기 1, 2번 차단 보고 갈 것 같지 않아요? 그죠?
<laughs>
격돌 올 때 딱 숨으면 걸리네요.
안 됨.
이런 쓰레기 똥개물 받는. <laughs> 최사를 잡으면은 되려나? 최사 한번 잡아볼게요. 사정거리 얼마나.
아, 범람처럼요?
예. 와, 전범이네. 큰일났다.
와, 이거 뭐 이런 놈이 다 있지?
여긴 연세대 아카라카라고요?
아, 맞아. 아라카라 검색하면은 자동 변환돼가지고 아카라카 뜨더라고요.
아, 진짜요?
네.
아카라카가 근데 애초에 뭐야?
그 연세대 응원단.
아, 여기 던전 이름은 앞으로 연세대다.
<laughs> 확장팩마다 대학이 하나씩 나오는데?
해골을 저랑 탱커님이 보죠. 왼쪽에 무징을 나머지 두 분이 봐주시고. 좀 많이 아프다. 와, 이거 말도 안 된다.
아, 이거 뭐야?
한 번 세면은 죽는다 이거. 와.
와, 이게 팔이 짧아지니까 차단도 잘 안 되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.
아니 뭐야, 신기도 팔 짧아졌어요?
신기도 팔 짧아졌어요. 그래가지고 성격을 못 때려.
와, 야, 신기팔은 그대로 둬야지.
<laughs>
너무 심하다. 매즈 양변 한번 해볼까요? 양변. 오케이, 면역. <laughs> 해골 탱커님 저 왼쪽에 죽기님하고 신기님 순으로. 긴급은 조드님. 조드 글풀 먹지 않나요?
되게 길어요.
<laughs> 왜 이렇게 슬프게 말해요?
<laughs>
키카탈? 수학자야? 아, 수학자. 깜짝 놀랐네. 이관 줄 알고.
아, 이거 사람들이 이제 다 카키탈, 뭐탈, 키키탈. <laughs>
각시탈이다! 일단 한번 박아볼까요? 가자. 독해지 신기님이랑 조드님이 있지 않나?
저 있는데 안 찍어, 아, 찍었네.
찍었네. 뭐라고?
<laughs> 와, 이건 또 뭐야?
이거 뭐야?
이건 또 뭐야? 잠깐만, PPD 이거 뭐지? 근데 그냥 맹독 데미지가 어마무시하네? 일단은 그냥 해봅시다. 우주의 특이점.
바닥으로. 저 바닥인가?
이게 막 연병하다가 막
이야, 빨아들이는 게 저렇게 심해?
이 바닥.
저 바닥을 그거 해야 되나 보다.
아,
세나스네. 근데 아까 보면 악사님 그냥 저항할 수 있었거든? 되게 단순한 보스네. 이것도 근데 고단색이 갈수록 얘네가 더 어려워지겠지. 근데 그건 우리 알바가 아니야.
<laughs> 나는 포탈만 먹으면 다 주차할 수만 갖고 갈 건데.
<laughs> 아, 그냥 맞으면은 까네. 넘어져가지고 개귀엽네. <laughs> 그러니까 하나 둘 셋 할 때 지금 정도? 이거 이동불가 어떻게 해제해주지? 아니 원래 바닥 밟으면은 검은 피가 생기는데.
아, 검은 피를 잡아야.
예. 아, 근데 내가 내 밑에 깔린 검은 피를 잡으려고 했거든? 근데 왜 검은 피가 안 보이냐?
네. 거의 데스 카운트 63번이네요. <laughs>
<laughs> 아니 솔직히 세기 방송에서 탐험가 입히고 13단 돌아보라 해봐요. 에이 못해 <laughs> 이거.
그러니까.
오케이, 저 heal up 좀 가까이 붙을게요. 우주의 특이점. 오, 야, 법사 된다! <laughs> 이야, 맛있다. 이게 법사지.
뭐야? 나 밟았는데?
어씨.
아, 나 쿨 있나 보다. 괜찮아요. 잡았어요.
오케이, 나이스.
네.
맞습니다.
고생하셨어요.
네.
아,
같이 뛰어줘서 정말 감사했어요.
즐거웠습니다.
재밌었습니다.